같이 다녀요.
그거 조심해.
음, 이거는 버티컬을 할, 할게요.
잠깐 컷.
어?
어?
버그?
인질을 죽였어?
인지를 죽여버렸네? 그것도 우르르가?
씨발, 나 설마 넘어갔니? 나 저거 부시려고 했는데?
우르르가 죽여버렸네?
아, 족같네.
죽였어.
너무 높게 던졌나 보다.
바이킹 게임을.
다 이긴 게임을.
죄송합니다. 내가 죽였어.
우와.
형준이의 실험실, 인질은 수류탄에 죽는다.
인질은 수류탄을 맞으면 죽어.
<laughs>
뭐야? 나 오늘 처음 알았어.
나도 처음 알았어.
아, 알고 싶다는
나도 처음 알았어.
나도 처음 알았어.
인질이 수류탄을 맞으면 죽는구나.
그럼 이제 인질이 퓨즈에 맞으면 죽는지도 실험해볼까?
그러니까. 좋지?
그치?
<laughs>
좋지.
인질 놀리는 거야?
안 되겠다.
또 인질.
먼저 가서 처리한다, 인질.
찾았다.
왜요?
이 층이야?
Fusing. 퓨, 아, fusing이 mute.
퓨징이요? 씨발, 벌써부터 인질 죽일 생각에 싱글벙글 하고 있네, 이 새끼.
Fusing. Fusing!
싱글벙글.
그거는
얘들아, 내가 여기서 fusing하면 인질이 맞는다, 안 맞는다? 재훈이가 생각해봐.
어딘지 모르겠는데 안 맞을 것 같아. 퓨징 해봐.
보고 보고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?
일단 해보고 생각해. 일단 fusing하고 생각해.
어.
이거 저 복잡하게 생각해.
맞으면 뭐 인질은 안타까운 일이지 뭐.
엘라 위치 좀 보자.
요. 오야.
어? 그거 씨발.
이걸 안 오네. 나 엘라 맞았는데 안 올 거야?
오, 놀래라.
아, 타이밍이 또 안 좋네. 엘라.
그쪽이야?
놀랍게도 풀피.
예.
라스트 엘라 풀피. 재훈이 어 그쪽 보면 있었거든 아까 그쪽 방에.
재훈이 얘기하는 거지? 내 얘기가 아니라.
재훈이 앞에 강화벽 앞에 있어.
재훈이 앞에 있어.
강화벽 뒤에 있어. 인질 어 거기 강화벽 오른쪽 강화벽 오른쪽 뒤에 어 거기. 그, 오.
어, 뭐. 어, 가능하지. 때려놔서 가능하지.
진짜. 와, 들어와가지고
우싸. <laughs>
어.
깜짝 놀랐네.
조싸기.
저 그냥 총알로 부서지게 만들어 놔야 돼.
아직 아.
그거 맞다.
칼리 총으로 한 방.
뭔 소리지?
갈리총으로 한 방에 부서지면 무슨 의미인데 도대체.
무슨 의미인데?
<laughs> 아니, 칼,
세 발 가자, 세 발.
유리.
근데 칼리 총은 세 발이면 기본 총으로 너무 오래 버티지 않을까?
아니, 아니 팀킬, 아니 팀킬 뭔데?
<laughs> 아, 맞네.
강화인들
팀킬 뭔데?
<laughs> 맞네. 우리 상관이 없네. 맞네. 아, 맞네.
뭐야?
아니, 아니 진짜 뭔 상관이야.
<laughs> 칼리총으로 세 방에 한 방에 부서지면 어떻게 되는 건데 이거.
그 나라 오로르 나라 오로르 그것도 모르고 아니 제발 아니야 그러면 상관 돼 이시라고.
뭐지?
아 귀엽네 우리 둘이.
이게 뇌가 비어있다는 증거.
맞지. 온다 왔다 왔다 왔다.
피가 없으면 저에게 오세요.
여기 있구만. 몽태시기.
야 블랙하운드 있다.
어?
아 블랙하운드? 블랙하바.
블랙비어드.
블랙비어드.
한 명 딸피?
한 명 죽였어.
자칼 죽임.
한 명 딸피야?
태시기.
기절인지 딸피인지 한 명 딸피야.
조심해.
여기 있구만 몬태시기.
아 나 나 뭐 없어서 쟤 못 못 죽이는데.
됐다. 내, 나 위치 들켰어요?
어.
오케이 한 명 컷.
나이스. 딸피 잡았다.
한 명 컷.
몽타뉴 들어온다 다시. 그냥 막고 있을게 여기 몽타뉴.
그래? 우리 다섯 명 다 살아있잖아. 빼봐.
어이구 양쪽에서 나오네.
오케이 걔 좀 좀 때려놨다. 블랙비어드. 블랙비어드 좀 때려놨어.
아 반대쪽엔 모르겠다. 몽타뉴 다시 온다.
<laughs> 찌리찌리 짜라짜라.
뭐 이게 왜 맞냐 나?
그러면 오로로가 쪽.
야, 몽타뉴 혼자 남았어.
야 확대.
몽타뉴 혼자야 죽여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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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, 야,
<laughs> 야.
야.
아, 마, 마지막까지 완벽. <laughs>
혼자 남은 몽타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.
이건 좀
개웃기네 진짜.
몽타뉴 오늘 새로운 공포를 느꼈을 거야. 어.
아,
양아치들 양아치들. 저기
야, 얘들아 여기 좀 도와줄래?
나 크래쉬, 난, 난, 난 기영이 돌아주고 있어.
하얀 머리 여기로 왔다.
여기 두 명이야. 여기 두 명이야. 인질 바로 끌고 갈 수 있어. 이거 사이트 복귀해야 돼. 너무
수류탄. 수류탄 수류탄.
몽타뉴 컷.
재영이 앞에 한 명 있고, 아, 야나 있고.
붙지마 붙지마.
아니 씨발.
넌 좀 떨어져야 돼.
어.
붙으면 너 방패 날라가니까. 어?
오 뒤에 뚫렸어.
뚫렸다.
뒤에서 뚫렸네.
아하, 피가 없는데 내가.
이제 카피탕 내려올 거임?
딱 이 층이야?
재훈아, 네 위층에 바로 있는 거거든 카피탕?
한 명 컷.
응, 야나 컷.
아, 저기 있었네. 아, 어, 쟤 앉아 있었나? 안 보였는데 의자 때문에.
아니 뭘 다 막아놨어 미친놈들이.
못 봤다. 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, 사이트에 한 명 더.
얘가 그거다.
나이스!
새끼가 와.
어, 깜짝 놀랐다.
우와 뭐야 뭐야 뭐야.
계단 쪽이다. 계단 쪽에서 올라오네.
어이, 뭐야? 들어왔어. 핑카 들어왔어. 아이고, 야 안된다.
야, 광어만 계단에.
왼쪽에도 있어. 지로. 안에 들어왔어 그냥.
아, 씨. 어?
You fucking muffin.
핑카?
아, 존나 억울하네, 나.
오, 깜짝아.
러시다.
내 또 러시아?
그만해, 이씨.
저기 터질 뻔한 거임 방금?
아, 전화 겁나 거네 진짜.
지어봐.
여기다. 저기. 블리츠.
응.
나 이쪽 깨고 있어.
블리츠. 섬광 갖고 오려는 것 같은데.
조용 쪽 막을 수 있어?
어?
막을 수 있어?
막아올게.
서마이트 딸피?
에이스 컷?
있으면
한 거지?
오케이, 블리츠 컷.
없는데 이거?
이야, 미쳐.
시각으로 사람 떴다 진짜. 뒤지는 줄 알았네.
저게 보여?
거기 사람 있어. 어.
아 씨발. 못 죽였네. 리전 딸피.
나도 못 죽였어. 못.
카메라 말고 또 있다고?
초록 색깔 옷 입은 애 있었는데?
싫어 거기 리전 있거든?
음, 알아, 알아. 봤어.
이게 카메라인 것 같아.
내가 땄어야 했는데 내가 못 땄어.
뒤는 걱정 안 해도 돼.
여기 있다.
카베르 컷?
나이스.
카베르 맞지?
그러면 이제 저기 리전 보면 되죠?
방금 있지 않았나?
몰라? 리전 죽었다.
이전 죽었어?
들어갈 만한데?
어디냐 근데 사이트가?
근데 어디야?
얘네 기생방 쪽에. 그치?
나 처맞고 있어. 계단 아래에 있어. 계단 아래에 있다니까? 선생님들? 계단 아래에 있어. 거기 오른쪽. 형준, 아이 기영아?
오른쪽.
뒤에. 뒤에.
어?
뒤에?
그래 거기.
아.
걔 혼자야. 그렇지.
나이스.
오.
아, 나 방금 못 잡은 거 개슬, 개슬프네. 이야.
이형 삼각 맞추면 근접 공격해도 돼.
테두리 핵이야 테두리 핵.
테두리에
아, 그래도 낭만이 있지.
낭만이 있지. <laughs> 좋지?
낭만 있지.
낭만 좋아. 매치 포인트 이겨보자. 그거, 그거 숨어있단 말이야.
오, 야, 뭐야.
위에 있네.
위에.
와. 갑자기 빡게만 해 얘네 또.
안 되겠다.
일하는 거 같은데?
리미트 해제하자.
푸시해 방패병들.
가자. 하나, 둘, 셋. 어?
한창가 있네.
자, 얘가
어이구야.
어이, 씨발년이 뒤질라고.
형준 넌 나랑 같이 가자. 나 이쪽으로 진입할게.
어. 야, 너 직하고 일 안 들어봤지?
앞에 앞에 여기 있었다.
너 직화국이라 들어봤냐? 아, 야, 나 죽어, 나 죽어. 나 체력 구밖에 없어.
안녕.
굿.
아, 씨, 어떻게 이래, 한 말밖에 안 맞냐. 버그네.
여기.
딸피, 딸피, 맡아놨어, 딸피, 걔. 어.
잡았어.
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 내 바로 앞에. 잠깐 나가죠.
오! 오! 놀래라! 오!
지로 화면으로 보고 싶다 이거.
오! 오!
이거 지로 화면으로 보고 싶다 이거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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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래라! 어, 내 앞에 있어. 와!
<laughs> 이게 공게임이지.
<laughs> 깜짝 놀래라. 아, 오랜만에 리뷰 체제하니까 좀, 아, 빡세네.